춥지? 노멀 가격이야? 나중에 알아봐. 아, 살 많이 쪘네. No, no, just backside 저기다 묶어야 돼.
Kaunon pa ni? Dili na no.
내일 제사로 쓸 염소예요. 이걸 꼭 해야 된다고 그래갖고 저 피를 묻히고 이 고기를 같이 나눠 먹는 모양입니다. 이게 두 번에 걸쳐서 제사를 하는 거죠. 기둥 들어갈 때 오리 피를 섞고. 아이고, 또 불쌍하네. 지금 수영장 요 부분에서 crack이 조금 하네요.
Gwapo mga to bahaya masabtan.
이 정도면 큰 심각한 건지 내일 한번 기술자들이 오면은.
Bae.
이게 목욕탕이지 수영장이 아닙니다. <laughs> 목욕탕이야, 목욕탕. 아우, 등도 굽고.
You stand up. You stand up, old man.
아유, 애들은 괜찮아. 여기까지 치우면은 뭐 가지고 오겠네. 있으니까 좋지.
응.
너무 춥네.
뭐라고?
추워.
왜?
그래도 있으니까 좋네. 이게 무릎 가지고는 수영장이라도 이렇게 약간 더울 때 살짝 들어가서 물 담갔는데 지금 추워요.
응.
물이 너무 차. 이 물은 한 2, 3일 쓰고 버릴 거예요.
이게 뭐야?
아, 딱 좋잖아?
무슨 말이야?
Iwan, we buy Hana beach chair ba? And one more beach chair put here.
이거는 skim coat를 지금 바르고 있고요. 한 3, 4일? 이주 요번 주까지 둘이만 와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딱 두 사람만 와서 지금 이 페인트 작업 준비 중입니다.
Morning.
Good morning이구나. 9시니까. 아침에 hardware shop 가서 skim coat 좀 사갖고, 빠데요? 사갖고 갖다 주고 지금 두 사람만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수영장 물을 지금 100%를 한번 다 채워보고 있어요. 아예 차라리 금이 가면은 무너지거나 금이 가면은 수정을 하기가 편한데 지금은 너무 미세하게 이게 금이 가 있어갖고 결과물을 모르겠더라고요. 한 70%, 65%, 70% 물을 채웠는데 살짝 금이 가요. 뭐 한 1mm도 안 되는 금인데 이게 지금 단순하게 crack이 가는 건지 아니면 무게 때문에 아예 무너질 건지, 차라리 저는 무너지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야지 완벽하게 보수를 하는데 조금 무너져갖고 조금 조금씩 수정하다 보면 나중에 더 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중으로 돈을 들고 이중으로 힘이 드니까 차라리 지금 문을 100% 다 받아보고 아예 무너지기를, 안 무너지면 다행이고요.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테스트를 해보려고요. 지금 저번에 그 수영장 밑바닥에 흙이 너무 많이 쓸려가서 지금 보충은 했는데 결과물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. 시멘트로 보충을 다 해서 깔아놨는데 하여튼 그렇고요. 지금은 우리가 재래시장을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김치도 좀 담가 먹고 반찬도 좀 만들어야 되고, 여지껏 바쁘다는 핑계로 옛날에 김치 장사도 안 하고 지금 계속 집 짓는 거에만 열중했는데 오늘은 김치도 좀 담가 먹고 그리고 S&R 가서 여기에 코스트코예요. 좀 필요한 라면도 좀 사고, 필요한 뭐 재료들도 좀 이렇게 뭐 음식 재료도 좀 사고 그러려고요. 만두 같은 것도. 그러려고 지금 일단 나왔습니다. 물이 한 70% 찰 때는 괜찮은데 100% 차니까 지금 약간 금이 가네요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여기다가 철강을 보강을 하려고요. 잘한다. <laughs> 왜 이렇게 귀엽냐?
Adong langan ng ito'y.
참 천연덕스럽게 먹고 있네요. 죽을지도 모르고 지금.
Ay, hudog diyan. Nilangon nga namin. Hindi mo pasudlan. Sudlan ng tinangan namin.
여기 지역은 그 기둥 세울 때는 오이로 하고, 그리고 집이 완성되면 이렇게 칠을 한답니다. 근데 지금 페인트하기 전에 해야 되니까 시멘트 이게 저기 뭐야 skim coat 바르기 전에 그 벽에다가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지금. 아, 피가 금방 굳네.
사방팔방 다 저기 하고 있습니다. 한 바퀴 돌고 좀 왔습니다. 지금 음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염소탕에다가 넣을 야채들을 지금 다듬고 있습니다. 넣는 거는 비슷합니다.
Okay kayo.